그래서 선생님은 그거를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냐면은 요렇게 어떤 대상과 어떤 대상을 이렇게 연결해 줄 수 있는, 다른 말로 바꾸면 순서나 위치를 강제할 수 있는 장치, 이런 게 존재한다라고 선생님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문제를 같이 풀면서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한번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 근데 살펴보기 전에 뭔지를 알아요. 우리가 같이 좀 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선생님이 이렇게 적어줄게요. 수능 정도 관점에서 혹은 외국에서 시행이 되는 독해 시험 문제나 영어 인증 시험 문제도 크게 다르진 않아요. 어떤 단락이 갖고 있는 응집력, cohesion 같은 것들을 평가하기 위한 유형으로 개발이 된 유형인데, 그 응집력, 그러니까 문장과 문장끼리 서로 잘 결속이 되어 있고 의미 구조가 탄탄한가, 이런 걸 여러분들이 판단하라고 어, 순서나 삽입 문제를 굉장히 많이 물어보거든요. 그냥 국적 불문 없이 영어 시험이라고 한다면. 근데 그때 보통 평균적으로 사용하는 것들은 이 두 가지 요소 안에서 결정이 나요. 근데 이 두 가지 말고 다른 걸 쓰는 경우는 굉장히 어려운 영어 시험이거나 아니면 굉장히 주관적인 영어 시험이거나 둘 중 보통 하나더라고. 선생님 생각에는 그냥 요 두 가지 정도만 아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영어가 연관이 돼 있는 시험 중에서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가장 어려운 시험은 에스에이티예요. 선생님 봤을 때는. 토플보다 오히려 에스에이티가 어려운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 에스에이티에서도 이 유형과 비슷한 능력들을 다루는 문제들이 존재해요. 똑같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수능 문제가 그렇게 나쁜 문제가 아닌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독해하면서 필요한 능력들을 골고루 잘 평가하고 있어요. 문제 유형도 괜찮고 문제 퀄리티도 괜찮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학년 올라가면은 수능 문제 갖고 꼭 연습을 해보세요. 그 연습할 때 뭘 찾는다? 지금 선생님이 여기다 적어줄 두 가지를 한번 직접 찾아보면서 정리를 해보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 평소에 간접쓰기를 잘 풀고 싶잖아요. 순서를 잘 풀고 싶거나 혹은 어, 삽입 문제나 무관한 문장을 아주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정답률을 맞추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평소에 훈련을 하실 게 이런 유형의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는 게 아니고 어떤 종류의 글이 돼도 상관없으니까 글 안에 존재하는 이러한 연결고리들을 파악하는 훈련을 지금부터 하셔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일 학년 때 이게 중요하다라고 어, 강조를 해드리는 겁니다. 일 학년 때 이 연습을 하셔야 이 학년 때 조금 더 어려운 질문이 나왔을 때도 얘를 찾아볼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이건 좀 능력과 관련된 걸 단계 단계 조금 조금씩 계속 발전시켜 나가고 발달시켜 나가야 되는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학년 때 좀 쉬운 질문 나왔을 때부터 자꾸 습관을 들여주는 게 되게 중요해. 그래서 자, 이제 여기 봐볼게요. 순서나 위치를 강제할 수 있는 첫 번째 장치. 영어에는 뭐가 있냐면요, 이렇게 지칭 관계가 존재해요. 특히나 우리나라 말은 주로 생략을 하는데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명사라던가 지시사라던가 심지어 정관사 같은 것도 이런 역할을 할 수 있죠. 앞에 나온 명사를 다시 언급할 때 우리가 보통 the라고 하는 걸 붙이니까. 그래서 이런 지칭 관계들을 활용을 해서 선생님이 보통 수업 시간 때 필기는 이렇게 해줘요. 그냥 N하고 N 다시 관계다.
어, 연결고리가 잡혔다. 그럼 여기서 예를 들어 대현이가 등장을 했어. 근데 여기에 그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고리가 선 잡히면서 선후 관계까지 성립이 되죠. 이런 것들을 미시적으로 디테일하게 딱 포착해내서 얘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순서가 잡혀, 이걸 잡아내셔야 돼요. 그러니까 순서 문제가 여러분들이 지금 아직은 초창기다 보니까 읽고 아 이런, 이런 내용으로 배치가 되는 것이 좀 적절하지 않을까, 이런 관점에서 보통 문제풀이가 이루어지게 될 거라고 선생님이 지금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안 늘어요. 좀 불편하고 번거로움이 있다 하더라도 얘를 굉장히 구체적으로 혹은 명시적으로 파악하려고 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훌륭한 좋은 이로운 독해 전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요거 말고 하나 더 쓰는 게 있어요. 얘는 지칭관계라기보다는 논리관계, 논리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 뭐 원인과 결과라던가 혹은 상위 포괄적 진술에서 하위 구체적 예시로 이어지는 그런 시작점이라던가 혹은 하위 구체적 진술들을 모은 다음에 다시 일반화하는 과정이라던가 혹은 역접으로 나온다던가 혹은 대조로 나온다던가 대조와 유사하지만 미묘하게 다른 뭐 비교를 한다던가 이런 식의 논리 구조들을 활용을 해서 문제를 풀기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보통은 어, 순서를 강제하고 위치를 강제하는 장치들이 되죠. 자, 그 중에서도 요 역접 같은 경우에는 수능에서 정말 많이 출제가 되었다. 어, 수능에서 보통 얘 하나 하고요, 얘 하나, 요렇게 두 개 내지 세 가지 정도로 조합, 조합을 해서 순서 문제의 답의 근거를 만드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여러분들 요거 지금부터 이제 잘 기억해 두시고 이제 머릿속에 숙지해 두시고 외워두시는 거예요. 간접 쓰기는 두 가지 능력 평가합니다. 하나는 뭐? 영어에 존재하는 지칭관계를 파악하는 능력. 나머지 하나는요, 연결사를 기반으로 해서 두 문장 사이의 의미관계, 논리관계를 파악하는 거. 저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선생님이 하나 더 알려줄게. 이거는 <clears throat> 아직은 그렇게 주류는 아니에요. 이런 단어가 있어요. Paraphrasing. Paraphrasing이 뭐냐면요, 그냥 우리나라 말로 하면 되게 쉬운 말이에요. 바꿔쓰기. 그래서 케이비 라스쿨의 영어 선생님인 권대현은 이렇게 말한 표현을 그는 이렇게 받을 수도 있지만은 어, 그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은 혹은 그 영어를 가르치는 사람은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바꿔서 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지칭관계가 아니라 이렇게 바꿔쓰기를 통해서 의미관계, 이런 지칭관계가 성립이 되는 경우도 존재할 수 있어요.